그래서 저번에 제가 약간 좀 끊겨가지고 뒤에만 찍을게요. 이렇게 만드는 것까지 찍었고요. 저 이렇게 올려놓을 거예요. 이렇게 목공본드를 좀 묻혀주시고, 그리고 이거를 잘게 딱 조금만 뜯어서 올려주세요. 위에다가 딱 봐서 오레오의 윗부분과 아랫부분이 있잖아요. 검정색 부분이 잘 안 된 것 같은, 잘 못 붙인 것 같은 면을 밑에다가 놓고 잘 된 것 같은 부분 위에다 놔서 이렇게 만듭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좀 소개한 게 있었죠? 이 그릇. 이 그릇에다가 이렇게 놓아서 완성을 합니다. 많은 검정색 위에 이렇게 하얀색만 조금 올려서 이렇게 완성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민트 크리스탈이었습니다.